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더워도 너무 더우니까 이제는 저소득 가정에게 냉방비도 지원해야 하는 건 아니냐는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겨울철 난방비는 지원돼도 냉방비 지원은 전무한 상태죠. 이러다가 연말 모금 생방송을 한여름에도 해야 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가마솥입니다. 8월 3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동북선 경전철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최대 수혜지역으로 꼽히는 노원구 일대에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주택 30여 채를 허물고 주차장을 지으려던 중구가 주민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결국 대법원도 주민 손을 들어줬습니다. 자리 싸움으로 파행이 이어졌던 마포구의회가 원구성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갈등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학교 운동장을 활용한 물놀이 시설인 성북문화바캉스가 오늘과 내일 그리고 다음 주말 성북구 초등학교에서 개최됩니다. 동북선 경전철 사업이 본 궤도에 올랐습니다. 서울시와 사업 주관사인 현대엔지니어링이 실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첫 소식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4일 서울시와 사업 주관사인 현대엔지니어링이 동북선 경전철 사업 실시 협약을 맺었습니다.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사업 구간인 노원구는 벌써부터 기대감이 엿보입니다. 최대 수혜지로 꼽히는 곳은 학원 밀집 지역인 중계동 은행 사거리. 버스 배차 간격이 일정치 않아 시내 접근성이 떨어지는 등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경전철이 운행되면 이 같은 문제가 해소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아무래도 좀 더 다른 시내로 중심으로 빨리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한 개 잘못하면 20분씩 걸리거든요.
뭐 타고 나가야 되니까 차를 걸어가면 뭐 20분 걸리고 빠른 사람은 15분이라는데 아유 생기면 너무 좋지요. <laughs>
종착역인 상계역도 예상 수혜지로 꼽힙니다. 투기지역 지정 이후 얼어붙었던 부동산 시장도 해빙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매수 정보를 문의하는 전화는 늘어났습니다. 휴가 기간이 끝나면 거래는 더 활발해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하면 좋죠. 시내 나가기 좋으니까. 그죠? 기왕이면 더 연장되면 더 좋은데 사람들 다 지금 휴가 시즌이잖아요.
예.
끝나봐야 알 것 같아요. 그죠?
동북선 경전철 사업은 성동구 왕십리역부터 노원구 상계역까지 13.4km 구간을 연결하는 사업입니다. 서울시는 설계와 환경영향평가 등을 거쳐 이르면 내년 착공에 들어가 오는 2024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북선이 운행되면 왕십리부터 상계동까지 25분이면 갈 수 있게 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호입니다.
마포구의회가 이제야 겨우 원구성을 마무리했습니다. 상임위원장 자리 3석과 자원회수시설위원 자리 3석 등 모두 6석을 확정했지만 의장 선거로 빚어진 갈등은 좀처럼 해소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등원을 거부했던 9명의 의원들이 본회의장에 입장하면서 원구성이 원활히 진행되는가 싶었습니다. 의장도 그동안의 소회를 밝히며 등원한 의원들에게 원구성을 독려했습니다.
의원 18명은 진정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깊이 고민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미리 배부된 상임위원회 위원 배정안에 대해 또다시 찬반 의견이 이어지면서 표결로 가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결과는 10대 8. 배정안이 통과되면서 일부 의원들의 반발이 이어졌고 강한 불만을 드러낸 몇몇 의원들은 회의장을 이탈하기도 했습니다.
또 의장님께서 조정안에 대해서 좀 얘기 물어보셔야 되는데 이대로 표결 붙이는 거는 좀 잘못된지 않나, 처사지 않나 싶어서.
이어 진행된 상임위원장 선출, 무기명 비밀투표로 선거가 시작됐고 우여곡절 끝에 김종선 의원과 조용덕 의원, 김영미 의원 등 3명의 상임위원장이 선출됐습니다.
김종선 의원이 운영위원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자원회수시설 주민협의체 위원 추천의 건이 또다시 합의되지 못했습니다.
그 인근 동 출신 의원님 세 분을 이렇게 우리 의원님들 이렇게 합의해서 추대가 되면은.
지금 이 세 분은 굉장히 합리적으로 또 의장님과 여러 다수 분의 추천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안으로 가실 것을 제안합니다.
논란 끝에 이 또한 표결로 붙여졌고 결과는 10대 8, 김기석 의원과 김진천 의원, 신종갑 의원으로 원안 통과됐습니다. 회기를 3번씩이나 넘기면서 우여곡절 끝에 원 구성과 기타 위원 선출을 마무리한 겁니다. 8대 전반기 마포구 의회가 시작된 지 한 달. 힘겹게 원 구성은 마쳤지만 의장단 선거로 빚어진 파열음이 봉합되기까지는 다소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
수십 년간 살던 동네가 주차장이 될 거라면서 갑자기 동네를 떠나라고 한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중구 다산성곽길 인근에 있는 동네 얘기입니다. 주민들은 사업을 취소하라며 소송을 냈고 대법원까지 간 끝에 결국 주차장 사업은 취소됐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대법원 재판부가 주민들의 손을 들어준 이유는 이렇습니다. 다산동 공영주차장 건립 사업으로 얻을 수 있는 공익보다 주민들이 입는 기본권 침해가 더 크다는 겁니다. 또 구청이 주차장이 필요하다며 근거로 제시한 타당성 조사 결과도 설득력이 떨어지고 사업의 경제적 타당성도 부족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중구청은 2014년부터 다산 성곽길 일대 주차난을 해소하려는 목적으로 사업을 추진했고, 이를 위해 성곽길 주변 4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있는 29개 가구를 수용해야 했습니다. 해당 부지 주민들은 재산권 침해는 물론 수십 년간 생활한 터전을 떠날 수 없다며 사업을 취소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지난 2016년 1심과 지난해 중구청이 제기한 항소심, 그리고 올해 대법원 상고심까지 세 번의 재판에서 법원이 모두 주민의 손을 들어주면서 사업은 결국 백지화됐습니다. 구청은 현재 도시계획시설 취소 절차를 진행 중이고 재판 기간 동안 보상을 받은 부지 주민들에 한해 환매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결국 중구청이 대법원에서도 최종 패소하면서 다산동 공영주차장 사업은 결국 백지화됐습니다. 사업을 추진해온 중구는 아쉽다는 입장이고 주민들은 기쁜 것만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어떤 속사정인지 계속해서 진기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긴 소송의 최종 결론은 주민들의 승리였습니다. 재산과 생활 터전을 지킬 수 있게 됐지만 주민들은 마냥 기쁘지만은 않다고 말합니다.
분쟁도 생겼죠. 지금 여기 참관도 안 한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들한테 지금 그냥 우리 여기 있는 양반들 보면 외면하고 다니고 그러지, 지금도.
재판이 대법원까지 가면서 3년의 시간이 흐른 상황. 그 사이 들어간 소송 비용 등 금전적인 문제도 걱정이지만 정신적 고통과 동네에 언제 또다시 주차장 사업이 진행될지 모른다는 불안감도 여전하다고 말합니다.
기쁘지가 않은 게 진짜 과연 끝난 건지 또 앞으로 과연 어떤 사업을 가지고 와서 이 지역 사람들을 뭐 강제 수용을 한다든지 또 이런 게 또 날라와서 다시 시작될지 그런 게 두렵거든요.
사업을 추진한 구청은 재판 결과가 아쉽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사업이 성곽길 일대 주민들이 겪는 고질적인 주차난을 해소하고 소방로를 확보하는 등의 공익적인 목적이었다는 것. 하지만 재판부가 일부 주민들의 기본권만을 우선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은 전혀 안 받아준 건데 사실상 이제 주된 거는 사실상 거기가 주차 문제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주민들도 아까 지금 뭐 거기를 원한다는 것도 하고 또 불나가지고 소방차도 되고 옛날에 뭐 이제 그 화재도 막 났잖아요. 거기서도 나고 이런 자료를 했는데 전혀 그런 언급이 없어요.
현재 소송을 진행한 주민들은 변호사 선임 비용 등의 보상 문제를 논의 중입니다. 하지만 구청은 법원에서 정한 것 이외의 보상은 별도의 손해배상 소송을 거쳐야 한다는 입장으로 향후 논란이 예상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전이지만 숨막히는 더위는 여전합니다. 성북구에서는 조금 전부터 무더위를 날려줄 성북문화 바캉스가 시작됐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혜진 기자.
네, 저는 지금 성북문화 바캉스가 열리고 있는 숭례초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기자 뒤로 지금 수영장이 보입니다. 성북문화 바캉스가 어떤 행사인지 먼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성북문화 바캉스는 올해로 4회째를 맡고 있습니다. 이곳 숭례초등학교 운동장에 대형 풀장과 중형 풀장 3개를 비롯해 4개의 물놀이장이 마련돼 있어 아이들이 아침부터 즐거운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또 한쪽에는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워터 슬라이드도 함께 마련돼 있는데요.
예,
또 성북문화 바캉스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단순히 물놀이만 즐기는 것은 아닙니다. 이곳 현장에서는 성북구에 거주하는 예술가들의 거리 공연과 함께 또 주민들이 직접 마련한 먹거리 부스까지 설치돼 있어 물놀이의 재미를 한층 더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 화면 보니까 규모도 상당히 크고 또 이 현장을 찾은 주민들도 많아 보입니다. 현장 분위기 좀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멀리 굳이 피서를 떠나지 않아도 집 근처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는 이점 때문에 아침부터 이곳을 찾은 많은 주민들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지난해에는 매년 10,000명 이상의 주민들이 성북문화 바캉스를 즐긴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또 요즘 계속되는 폭염으로 아침부터 날이 상당히 무덥습니다. 당장이라도 시원한 물에 들어가고 싶을 정도의 날씨인데요.
예,
일찌감치 이곳을 찾아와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는 아이들과 부모님들의 모습에서 상당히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 화면에 나오는 아이 모습 참 귀엽네요. 그런데 이 성북문화 바캉스가 한 번 더 열린다고요? 나머지 일정도 좀 전해주실까요?
네.
네, 성북문화 바캉스는 오늘 이곳 숭례초등학교에서 오늘과 내일 양일간에 거쳐 진행이 됩니다. 만약 일정이 맞지 않아서 이곳을 찾지 못했다고 해도 실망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한 번 성북문화 바캉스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10일과 11일 양일간 숭덕초등학교 운동장에서 똑같이 물놀이장이 설치된 이후에 아이들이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물놀이장 이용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입니다. 수질의 깨끗한 수질 관리를 위하여 수영모 착용은 반드시 필수고요. 또 이곳은 주차가 힘든 만큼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찾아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성북문화 바캉스가 열리고 있는 숭덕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혜진 기자 수고했습니다. 오늘 내일뿐만 아니라 다음 주에도 열린다고 하니까 한 번쯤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거대한 워터파크로 탈바꿈한 성북구 숭례초등학교 연결해봤습니다.
오늘 새벽 4시 10분쯤 송파구 가락동의 한 빌딩에 위치한 1층 미용실에서 원인 미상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건물 외벽을 통해 4개 층으로 연소 확대돼 건물에 있던 사람 4명이 대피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재산 피해 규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7시 40분쯤 성북구의 한 2층짜리 주택에서 불이 나 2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주택 내부와 가재도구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880만 원가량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불이 거실 쪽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서울 상인이라고 아십니까? 서울 상인은 경쟁력 있는 상품이나 마음을 끄는 광고 등으로 귀감이 되는 상인을 서울시가 선정하는 겁니다. 서대문구 인왕시장에서 서울상인 1호가 선정됐습니다. 오신영 기자입니다.
25년째 인왕시장에서 채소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김창선 씨. 김 씨는 제철 나물이 나는 시기면 트럭을 타고 산지로 달려갑니다. 하동과 순천 등 전국 방방곡곡을 돌며 직접 제철 나물을 공수하기 위해서입니다. 신선한 상품이 손님을 데려다준다고 믿는 것이 김 씨의 장사 철학입니다.
서울이나 이런 데서 사는 것보다 좀 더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정확한 물건, 제 눈으로 확인해서 사올 수 있는 물건을 사오려고 이왕이면 산지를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이러한 노력 덕분인지 김 씨는 지난 3월 서울 시내 8곳의 시장 상인들과 경합해 유일하게 서울상인 1호로 선정됐습니다. 김 씨의 판매 철학은 주변 상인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쳐 상인 20인 이상의 추천도 받았습니다.
서울 상인 1호로 서울 시내 13만 전통시장 상인을 대표하게 돼 느끼는 무게감도 무겁습니다.
서울에서 장사를 하고 계신 모든 서울 상인 여러분들의 대신해서 제가 대표로 받았을 뿐이지 그게 저 하나만의 것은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앞으로도 지금보다 더 나은 서울 상인이 되려고 무던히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김 씨는 대형마트의 위기를 맞은 전통시장에 대한 고민도 잊지 않습니다. 대형마트와 차별화를 위해 상품의 품질이나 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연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김 씨는 최종적으로 손님의 마음을 사는 상인이 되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상인분들은 정을 담뿍담뿍 담아드릴 거고 또 오시면 손님의 마음을 사려고 서울 상인 여러분들은 무던히 노력을 할 겁니다. 주변에 계신 있는 전통시장 한 번쯤만 더 찾아주신다 그러면 이 전통시장은 계속 여러분들에게 기억에 남는 그런 전통시장이 될 겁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
111년 만에 폭염이라는 이번 무더위가 연일 기록을 갈아치우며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가마솥 더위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지난 1일 서울의 낮 기온이 39.6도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 기온을 갈아치웠습니다. 40도에 육박하는 이번 폭염은 장마가 빨리 끝난 데다 두 개의 고기압이 동시에 영향을 주면서 시작됐습니다. 한반도 상층에 뜨거운 티벳 고기압이 밀려온 상태에서 그 아래에 북태평양 고기압까지 합세한 것. 여기에 고기압으로 인한 강한 햇빛까지 쏟아져 그야말로 불볕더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폭염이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40도대의 폭염은 누그러들 것으로 예상되지만 기온이 떨어져도 35도대에 머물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다음 주에도 비 예보가 없어 폭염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수는 없고 없는 상태에서요.
네.
기온이 계속해서 높은 상태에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하여튼 35도 정도로 쭉 보고 있습니다.
한편 역대 최고, 역대 최장의 폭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온열 질환에 대한 건강관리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갈증을 느끼지 않아도 자주 수분을 섭취하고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가급적 외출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온열 질환이 예상된다면 차가운 물로 체온을 떨어뜨리고 다리를 머리보다 높게 해 안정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찌는 듯한 폭염으로 더위에 허덕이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야외 활동을 하기도 부담스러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생활체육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강동구에 마련됐습니다. 박용찬 기자입니다.
배드민턴에 열중인 사람들, 온 힘을 다해 셔틀콕을 받아칩니다. 새로 문을 연 배드민턴장에서 게임을 즐기고 있는 주민들입니다. 배드민턴장 건립 논의가 시작된 건 3년 전, 고덕동 일대 개발로 주민 수가 증가하면서 생활체육 수요도 덩달아 늘어났습니다. 이에 근 30년간 야외에 있었던 기존 배드민턴장을 철거하고 새로운 실내 배드민턴장을 설치하게 된 겁니다. 29억 원을 들여 배드민턴장 전용 코트 5개가 조성됐습니다. 입구엔 무인 단말기가 설치돼 이용 요금만 결제하면 간편하게 배드민턴을 즐길 수 있는 시스템도 구축됐습니다.
배드민턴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2017년 7월부터 금년 6월 15일까지 공사 약 한 11개월의 공사 기간을 거쳐서 준공을 하게 됐습니다. 다른 행사, 체육 행사 같은 것도 할 수 있도록 그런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배드민턴장을 이용하는 주민들도 상기된 표정입니다. 펄펄 끓는 날씨 속에서도 취미 활동을 즐기며 일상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20년 가까이 지금 야외 코트에서 운동을 했었는데 약간 좀 열악한 시설이었거든요. 샤워 시설이나 이런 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
폭염의 기세가 맹위를 떨치고 있는 요즘, 주민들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도록 하는 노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이런 폭염 속에서 이 전기요금 걱정 때문에 마음껏 에어컨을 트는 것도 쉽진 않습니다. 종로의 한 무더위 쉼터에서는 더위도 식히고 무료로 영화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송지영 기자입니다.
바깥 기온이 40도에 육박한 날 무더위 쉼터에서 더위를 식히는 어르신들. 오후 1시 30분이 되자 너나 할 것 없이 강당으로 모여듭니다. 어느새 강당은 어르신 70여 명으로 가득 메워졌습니다. 깜깜한 영화관으로 변신한 강당에서 영화를 보는 어르신들의 표정이 밝습니다. 종로구민 누구나 무료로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종로구민 누구나 극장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더워서 걱정했는데 여기 와서 시원한 데도 있고 또 영화까지 보여주니까 저희는 너무 행복해요.
천국이에요. 정말 뭐 더위고 뭐 그런 걸 잊을 정도입니다. 우리한테 이런 시설이 없으면 우리가 얼마나 참 괴롭겠습니까? 너무 좋아요.
종로 노인종합복지관 전체가 무더위 쉼터로 지정이 돼 있는데 4층에 마련된 강당에서 매주 수요일마다 무료로 영화를 상영하고 있습니다. 무더위 쉼터에서 더위도 식히고 영화도 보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복지관이지만 복지관 어르신들만 한정된 게 아니라 누구나 극장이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올 수 있는 그러한 극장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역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종로 노인종합복지관 이외에도 종로구 내 5개 시설에서 누구나 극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설에 따라 월 1회에서 월 4회까지 무료 영화가 상영되고 있습니다. 최신 영화부터 추억의 영화까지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 종로구는 누구나 극장에서 상영된 영화 DVD를 추후 시청각 특화 도서관인 아름꿈 도서관에 비치해 주민들이 대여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송지현입니다.
희망브리지 전국 재해구호협회가 쪽방촌 주민들에게 폭염 구호 물품을 지원합니다. 희망브리지는 2일 서울역 인근 쪽방촌을 방문해 생수와 수박, 냉풍기 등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긴급 구호는 한 기업의 지원금으로 마련된 것으로 폭염에 노출돼 있는 쪽방촌 주민들이 무더위를 잠시나마 식히고 폭염을 안전하게 이겨내라는 의미로 이루어졌습니다. 서울시 공공자전거 따릉이와 함께 무료 헬멧을 빌려준 지 보름이 지났습니다. 이용이 많았을까요? 걱정했던 대로 이 헬멧은 그대로 두고 자전거만 타고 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남이 쓰던 것도 그렇고 요즘 날씨 보면 또 그럴 만도 하죠. 당장 다음 달부터 헬멧 의무화인데 따릉이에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